원래 실금님의 배는 산으로 다니는 겁니다. 충신 여러분.
무슨 북벌이야? 아니 남벌이야. 여기 이거 기름 때문에 여기 먹어야 된다니까. 이번 다음 턴에 기름이 가까워서.
근데요, 우드 워크샵 리서치 활거 다 하면 철거해도 좋나요?
Wood workshop 철거해도 되냐고? 그래, 그거 모르겠다. 이거 wood workshop 다 써먹은, 아니 wood workshop 다 써먹으면 철거해도 되나?
전하, 이때가 위태하온데 그저 발전에만 힘쓰시면 아니되옵니다. 전하, 10만 저격병을 양성하여 기름을 보장해야 하옵니다.
아, 철거하면 다 날아가요 기술이? 안 된대. <laughs> 안 된대. 업글 날아간대.
공격은 방어가 아닌 침략에 있습니다.
업글 날아간다고 합니다. 밥집. 스톤까지만 가면은 뭐 이제 괜찮아요. 스톤까지만 가면 2단계까지는 2단으로 안 막아도 돼. 그래서 스나이퍼 나왔지. 스톤 하우스 36일 정도에 오니까 돈을 분배를 하면 쇼킹 타워 나왔고 파워 플랜트 나왔고, 일단 스톤 하우스 가고, 이때쯤부터는 스톤을 하나 더 캐야 돼요. 스톤 하나 더 캐야 되니까 집 하나를, 아, 여기다가 팜을 하나 더 줘야 되는데 계산을 해보자요. 43, 38, 43, 77, 77, 77, 여기 하나, 38, 43, 여기 하나. 그럼 여기다가는 밥집을 치면 안 돼.
전하, 외세를 정벌하라는 간악한 간신들을 내치시고 어서 외세와 화친하여 구국강병을 이루시옵소서.
밥집을 뱅크 위치 따지면 여기다가는 또 적어줘야 되니까 다음 거 여기다 지면 안 되지. 에이, 그냥 하나는
전하, 신이 병종들은 초식동물입니다. 저에게 10만 장병을 내려주신다면 크게 승리하고 돌아오겠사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9칸인데 여기 발전기 자리인데 누가 봐도 발전기 자리인데. 누가 봐도 발전기 자리야.
그래, 됐다.
전하 남벌을 진행하시어 영토를 확장하시고 남쪽에 오랑캐를 쳐나가시.
아, 남벌 좀 그만해! 이현세 씨 남벌 봤어? 남벌? 만화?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남벌 재밌던데. 골드 300. 석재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3개. 아, 3개면 좀 아닌데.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3개는 아닌데요? 3개는 좀 심한데? 딴데 여기 있는데 4개. 4개. 이래봐야 4개.
남벌 말고 땡벌 어떠십니까? 난 이제 지쳐서요. 땡벌, 땡벌.
여기 이거 해봐야 4개, 5개네. 5개. 아니, 3개라도 어쩔 수 없다. 캐야 된다. 이게 지금 여기 한 칸 차이로 이게 안 돼. 이게 창고를 좀 한 칸만 아래 지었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한 칸 아래, 여기 한 칸 아래 됐으면 여기도 혜택을 얻고 여기도 혜택을 얻는 건데 지금 두 개를 날리고 있죠. 한 칸 차이, 한 칸 차이. 진짜 한 칸, 한 칸. 정말 통한 <laughs> 이러면은 나무 생산하고 이거하고 두 개씩 늘어나는데 한 칸 차이야. 아, 속상하네.
시민 여러분, 안심하고 시청을 지키십시오. 적은 패주하고 있습니다. 세리저 물결표 은 물결표 하는 여러분과 함께 시청에 머물 것입니다.
이번엔 스나이퍼 위주로 많이 뽑아볼게.
Research finished.
자, 스톤 하우스 드디어 생겼다. 돈이 없네요.
전하, 풍수지리상 터가 넓은 남벌이 답이옵니다. 10만 저격병으로 터를 닦으시어 굽어 살피어 주시옵소서. 전하, 외세와 화친을 맺자는 마구니들은 싹 다 쳐내십시오.
시끄러워.
전하.
지금 이제 자리 땅덩어리가 없기 때문에 발전기 가야 돼요.
Building completed.
발전기 트리. 에너지가 부족해요. 발전기 트리 무조건 가야 돼요. 800원. 에너지 부족. 나 이쪽 갈 거니까 그만해. 여기는 토벌은 할 거야. 남벌족들. 여기 토벌은 할 거야.
쉐리 오바하.
알았어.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800원이 모질라네.
Sniper is ready.
Sniper 나왔고요. 744. 아, 진짜 나무 팔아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진짜. 됐다, 1100원.
Death, lovely death. My rifle is ready.
Sniper 3마리. Sniper 3마리에
So many targets, gotta love it.
딱 한 분대.
Death, lovely death. You read my mind. All right.
존버를 단행해 기름을 확보하고 빠르게 tech를 올려 부국강병을 이루소서.
그럴 거야. 에너지가 부족하다.
Sniper is ready. My rifle is ready. I will explode a skull.
Sniper 4마리.
Who do you want me to punish? Death, lovely death.
Sniper가 있으니까는 멀리서 오는 애들 다 쏴 죽이겠지? 오케이. 빨리 개발해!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Power plant. 아! 니미럴. 한평씨.
전하 남벌파와 북벌파의 신하들의 목을 치시고 전하의 충신들로 등용하시옵소서.
여긴 안 돼. 여기는 저거 지을 거야. Food. 아이, 몰라. 효율은 이렇게 낫네. 여기 PC에다가 이렇게 하면 효율은 좋아요. 효율 나쁘지 않아. 농장도 빨리 같이 지어야 돼. 에너지 4.
Yes, tell me what to kill. Your sniper at your service.
전하. 수나 우선순위를 노플랫 몬스터로 지정하시옵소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y rifle is ready. So many targets, gotta love it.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I need to kill something. I need to explode a skull.
자, 올리자 이제 슬슬.
저으나 답은 서버를 해서 사파리파크로 피난을 가는 것이옵니다.
500원. 돈이 많이 후달리네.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졌지. 농장. 77, 77, 77, 77, 77, 77. 여기다가 헌터를 하나. 제발 하나만! 하나만! 아이. 8? 아씨. 77에다가 85, 70에다가 17, 87, 85, 87. 이거 두 개가 효율이 되게 좋네. 이제 올리고 이제 은행 트리 가고.
Tell me your darkest thoughts.
잠깐만. 아, 나 이걸 바꿔야겠다. 도저히 랩탑 컨트롤은 못하겠어요. 그냥 standard로 해야지.
Death, lovely death. All right. Call it up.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Die. My rifle is ready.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Stonehouse 쭉쭉 만들고 있고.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성벽. 야, 돌이 왜, 아, 저거 발전기 때문에 그러는구나. 확장 빨리 해야 된다. <laughs> 나무랑 지금 돌 엄청 태우고 있다 지금.
Yes, tell me what to kill. Your sniper at your service. Nice target.
좋아, 빠져. 여기 좋은데? 돌이 지금 문제, 돌이. 나무는 괜찮고 돌이 문제야. 돌이 한꺼번에 여기서 성벽 업그레이드 할 때 확 들어요. 돈도 돈이지만.
All right.
아, 여기 상당히 넓네. 아씨. 여기도 만약 막아야 되면 진짜 여러분들 말대로 남벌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남벌을 해야 될 수도 있어.
Just give me something to shoot. Slow but lethal. Yes, sir.
sniper 체력이 얼마야? 150? 에이씨.
I need to kill something.
공격용은 아니네, sniper가.
Do you need me?
새집 업그레이드하고
So many targets got on it.
한 명만 보내보자.
Great idea, sir.
확인.
Let's go.
아!
Come on.
Attention.
sniper도 근데 베테랑 되나요?
All right.
아, 내 예상이 맞았어.
Understood.
아, 여기 연결돼 있는 거였어.
Come on.
제기랄.
All the way. Come on.
일로 나가도 문제네. 남쪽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돼 있네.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Tell me your darkest thoughts.
확인해보면 되지.
Orders, sir.
Very well. Your sniper at your service.
아직 ballista는 아직 없어도 돼요. 27일밖에 안 됐잖아. 지금 tech는 엄청 빨라요. 벌써 stone workshop이면 tech는 엄청 빠르다고. 여기서 은행만, bank만 지어주면 400명이 돼야 되네. 아씨. 이거 다 up해줘야 되네. 나무 팔아. 역시 내 예상대로 돌이 모질란다.
Attention.
도둑질 돌을 한번 캐야겠는데?
Building completed.
So many targets got on it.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All right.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돌이 중반에 돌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가지고.
Let's go.
징어 우리가 살 길은 병력을 증강하시어 남쪽의 오랑캐를 몰아내셔야 하옵니다.
시끄럽다.
Who do you want me to punish?
그놈의 남벌. 그놈의 남벌.
Nice target.
여기도 오일이 있어요. 네.
저나 시키의 체이서 기능이 사냥에 정말 탁월하옵니다.
Chaser? Chaser가 뭔데?
Reporting for duty.
자동으로 지가 돌아다니는 거예요, 같이? 따로따로 다니네. 같이 안 가고. 그럼 내버려두면 좀 이따가 여기 와서 보면은 죽어있는 거 아니야, 다? 죽어있으면 안 되는데. 어? Sniper 베테랑 됐어요.
I dreamt of brains exploding.
와, 데미지 110이야.
I need to kill something.
꼴랑 10 올라요, 데미지.
Tell me your darkest thought.
근데 연사가, 오, 연사가 대박이네? 연사가 거의 2배 오르는데?
I need to kill something.
저 마간신들의 애기를 뜯지 마시고서 남벌은 안 되옵니다.
Who do you want me to
0.45에서 0.91 됐어. <laughs> 대박인데?
Looks like I dreamt of brains exploding. Death, lovely death.
야, sniper 겁내 뽑아.
Sniper is ready.
거의 1당 2잖아. 1당 2당 2. 2당 2. 스나 빨리 렙업해라.
I need to kill something.
렙업해야 된다.
Your sniper at your service.
올리자. 역시 모질란다.
Sniper is ready.
음식이 모질라는군요, 이제.
I need to explode a skull. My rifle is ready. I need to explode a skull. Yes, tell me what to kill. Let's go.
Attention.
Yeah.
빨리 합류해. 가서 합류해.
All right.
36일째. 아, 지금 병력 되게 많이 뽑았어요. 생각보다. Food를 재야 돼요. 60, 58, 60, 53, 60.
Our forces are in danger.
Danger?
Death, lovely death.
That will be easy. Any orders?
Nice target. You read my mind.
자, 사냥해라. 아, 이렇게 하면 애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니야? 남 벌면 안 돼.
You read my mind.
난 일로 갈 거야. 여길 볼 거야.
I smell death coming.
Units under attack.
Nothing better than putting a bullet through some brains. Yes, tell me what to kill.
그렇게 해서 안 돼.
All right.
전하, 전사 양성소를 늘리시어 100만 대군을 준비하셔야 하옵니다.
I need to kill something. Let's go.
빨리빨리 레벨업 해라, 얘들아. 이제 bank를 지을 수 있군. 아.
Who do you want me to punish? Time sentence.
저도 한 20년 전쯤 보다 말았는데 주인공 여동생이었나 일본군 장교한테 몸 팔아서 자결시키고 수용소 탈출하는 게 1부 마지막이죠.
Sniper is ready. Nothing better than putting a bullet through some brains. Last night I dreamt of brains exploding.
2부 나왔나요?
Attention. Building complete.
All right.
Sniper 몇 마리야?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Your sniper at your service.
오, sniper. <laughs> 처음 뽑았는데 엄청 많이 뽑았네. 그 다음에 foundry 가고. Bank 이제 가능하지 않음? Bank? 역시 stone 50개.
Sniper is ready.
아, 세상에. Stone이 필요하다.
My rifle is ready. I need to kill something. Tell me your darkest thoughts.
Stone이 필요해. 돌이 필요해.
My rifle is ready.
전하 이런 힘든 시국일 땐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
Better than putting a bullet through some brains.
소신이 나아가 새치혀로 담판을 짓겠습니다.
Are you reading my mind? Sniper is ready.
그전에 힘든 시기라 하니 문득 제가 LA에 있었을 때가 생각이
잠깐만.
Last night I dreamt of brains exploding.
나는군요. 때는 94년도 제 첫 시즌이었죠. 당시 신인이었던 저는 이례적으로 프로
I need to kill something.
야, 지금 굉장히 많이 뽑았어. 어제에 비하면 어제는 거의 한 50일까지 병력이 없었거든?
Not What
Ballista로만 막았는데 지금 많이 뽑았죠.
Die.
아직도 나오고 있다고? 은행각인가요? Ballista 아직 뽑을 수 있고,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Foundry 됐고, Shocking Tower.
Tell me your darkest thoughts.
베테랑은 이제 빼자 이거지. 그치, 좋은 생각이야.
Orders, sir.
근데 어차피 내부에 병력 없어. <laughs> 내부에 얘네들밖에 없어.
Sniper is ready.
뭐 병력이 있어야 뭐.
Your sniper at your service. All right. My rifle is ready.
Sniper
Is everything okay?
빼라 빼라.
Let's go.
바보들이야 이거? 아, 이게 돌아서 와. 아이씨, <laughs> 답답하네
So many
기름입니다.
이것들.
targets, gotta love it.
기름, 동쪽의 이라크를 침공하십시오.
Slow but lethal.
대통령 각하아.
Death, lovely death. Tell me your darkest thoughts.
답답하네.
Sniper is ready. Yes, tell me what to kill. Let's go.
어? 답답해.
There's a better language that will exit brains.
길을 못 찾네. 나무를 돌을 사서
Attention.
뱅크를 짓고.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아, 편안. 아, 편안하다. 에이씨. 그토록 아껴놨던 이 자리가 빛을 발하는구나.
Just give me something to shoot.
Commander?
오,
I need to explode a skull.
여기 돌자리 대박인데? 잠깐만.
Slow but lethal.
여기 만약 막혀있으면
That's a certain kill. Bullseye. That's a certain kill.
몰래 멀티를 떼어야겠다.
Read my mind.
나무랑
That's a certain kill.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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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가지고.
Yeah.
잠깐만.